문제 1번. 민희와 소미의 오래 매달리기 기록의 평균이 같을 때 선미의 1회 오래 매달리기 기록은 몇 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서 평균이 같다라고 하잖아. 그치?
네.
그러면 두 사람의 평균을 먼저 찾아봐야 되겠네? 맞아요?
네.
아, 그러면 미니 거부터. 얘는 12, 16, 11을 다 더한 다음에 몇으로 나눠?
3, 3,
기록이 몇 개야? 3개니까 3회. 3으로 나눠요. 그러면 괄호 안에 거 풀어주면 28, 39? 39 나누기 3이니까 얘 평균은 얼마?
13.
13초. 그러면 얘네 둘 평균이 같다면서요, 그쵸?
네.
그러면 선미의 평균. 얘는 1회는 몰라. 모르니까 네모로 줄게. 네모. 그 다음 11, 13, 14. 더하고 몇으로 나눠요? 기록이 몇 개야?
네 개.
4개니까 4로 나눠, 그치? 도윤아 책상 줄 좀 맞춰요. 이거 계산한 게 13초인 거야, 그치?
네.
그러면 네모 더하기 11 더하기 13 더하기 14 에다가 4를 나눈 게 13이야, 그쵸?
네.
그럼 이거는 13에다가 4를 어떻게 해줘야 돼?
곱하기 4를 해줘.
나눠서 나온 거잖아. 4를 나눠서 나온 거야, 그치?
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다시
거꾸로 다시 4를 곱해주면 되지?
네.
이해돼요?
네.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 요거 요렇게 풀어주면 얼마야?
38.
38. 오른쪽 13 곱하기 4 52.
52.
그러면 네모는 52에서 38을 어떻게? 어떻게?
빼.
어떻게?
빼요.
빼면 되지. 그러면 네모는 얼마일까?
네.
얼마일까? 얼마일까?
14.
14. 그러면 여기서 선미의 1회 기록을 찾아달라고 해요. 그쵸?
네.
그럼 몇 초?
14초.
14초. 단위 써야 돼. 안 써서 틀리지 말고. 필기 빼먹지 말고 다 해주시고요.
네.
다 했나요?
네.
넘어가요.
네.
예제 2번. 1부터 6까지의 눈이 그려진 주사위를 한번 굴렸을 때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순서대로 기호를 써달라고 하네. 그러면 기역, 눈의 수가 2의 배수로 나올 가능성. 2의 배수 누군데? 누군데? 1부터 6까지 2의 배수 누군데?
2, 4, 6,
4,
2, 4, 6.
4, 6.
이렇게 해서 6개 중에서 3개로 나왔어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얘는 뭐야? 6개 중에 3개니까?
3,
6개 중에 3개니까?
6분의 4.
그래서 얼마니까?
2분의 1.
2분의 1인 거야. 그치? 그 다음에 니은. 눈의 수가 2 이상 6 이하로 나올 가능성. 누군데? 그래서 2부터 6 이하까지니까 뭐예요? 뭐예요?
2, 3, 4, 5, 6.
2, 3, 4, 5, 6.
2, 3, 4, 5. 말을 해야지. 그 다음
6,
2, 3, 4,
2, 3, 4, 5. 그 다음에
6,
6, 6.
그 다음에 6. 2 이상 6 이하니까 그에 포함되는 수들을 말해주면 돼.
네.
그러면 이거 6개 중에 5가지잖아. 그치?
네.
그래서 6분의 5 이렇게 쓸 거예요. 그 다음 디귿. 눈의 수가 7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 있나요? 1부터 6까지인데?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안 돼요. 그쵸? 얘는 0. 그러면 가능성이 제일 낮은 거 우선 누구야?
디귿.
디귿. 그 낮은 순서대로 쓰라고 하니까. 그 다음
기역,
디귿, 그 다음
기역.
기역,
기역, 그 다음
니은.
니은,
니은. 넘어가요.
네.
다음 3번. 100원짜리 동전 2개라고 해요. 그쵸?
네.
100원짜리 동전 2개. 얘를 동시에 던질 때 중요해. 동시에 알아두면 좋아요. 동시에 던질 때 한 동전만 숫자면이 나올 가능성을 수로 표현해 달라고 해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면 똑같은 100원짜리 동전 1이 있고 동전 2가 이렇게 있다고 치자. 그러면 둘 다 숫자면이 나올 수도 있고, 그치?
네.
아니면 한쪽만 그림면이 나올 수도 있지.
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 한쪽만 그림면이 나오는데 동전 1이 그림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동전 2는 숫자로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제는 어떤 경우가 또 있을까?
둘 다 그림.
둘 다 그림일 경우. 맞아. 그림 그림일 경우. 근데 여기서 하나만 숫자면이 나올 가능성이래요.
네.
그러면 전체 경우는 몇 가지가 나와?
네 가지. 네 가지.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가 나와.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전체 경우는 네 가지로 나오는데, 근데 그 중에서 몇 개가 하나만 숫자면이 나올 거야? 하나만 숫자면이 나오는 거. 여기 하나랑 또 여기 하나 있잖아. 그치?
네.
그러면 네 개 중에서 몇 개가 포함돼요?
두 개.
두 개가 포함돼요. 그러면 이거 4분의 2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4분의 2를 기하분수로 표현해야지. 뭐야?
2분의 1.
2분의 1. 그러면 가능성 수로 표현해주면 2분의 1. 근데 이거 끝까지 문제 안 읽고 가능성을 표현하시오 이렇게만 보고 반반이다 이렇게 쓰는 바보들이 있어요. 수로 표현해달래. 문제 끝까지 읽어봐야 돼.
네.
넘어갑니다. 유이가 푼 수학 문제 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금요일에는 수학 문제를 더 많이 풀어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푼 수학 문제의 평균보다 전체 평균을 한 문제라도 더 높이려고 한대요. 그쵸?
네.
금요일에 적어도 몇 문제 풀어야 되냐 이거네.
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균을 알아놔야 되겠지?
네.
맞아요?
네.
수업이 어디 보는데? 다시 그대만 문제를 읽어보도록 합시다. 예제 4번.
수학 문제를 얼마나 풀리는가요? 금요일에는 수학 문제를 더 많이 풀어서 월요일부터 문제 풀 문제 수의 평균보다 전체 평균을 한 문제라도 더 높이려고 합니다. 우리는 토요일에 적어도 몇 문제를 풀어야 합니까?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의 평균이야, 그치?
네.
그거 먼저 알아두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문제 수, 요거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16, 화요일에는 20, 수요일에는
28, 8, 32,
28, 목요일에는 32. 요거 합쳐주면 앞에 거 둘 합쳐주면 36, 뒤에 거 둘 합쳐주면 60. 와, 일주일에 지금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96문제 지금 풀었네요.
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문제 수는 96문제. 그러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균을 구해보면 96 나누기 뭐 해보면 돼?
4,
4. 그렇지. 그럼 대략 하루에
24문제.
맞아. 24문제 풀어낸 격이야, 그치?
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균 한 문제라도 높이고 싶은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얘는 24문제에서 한 문제를 더 추가를 한 게 평균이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평균은 총 몇 문제?
25.
25문제가 돼야 하는 건데, 맞아?
네.
그러면 이거 찾아주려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문제 수에서 몇을 나눠야 돼? 이 평균 찾아주려면 원래는 어떻게 찾아야 돼? 월, 화, 수, 목, 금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문제 수에다가 몇을 나눠요?
5.
5를 나눠서 25문제로 만들었어야 돼, 그치?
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문제 수를 찾아주려면 여기다 5를 나눈 게 25야, 그치?
네.
그럼 거꾸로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곱해요.
25, 25 곱하기 5.
곱하기 5.
5로 나눴으니까 거꾸로 되돌려놔야 돼, 그치?
네.
그럼 문제 수는 몇 문제야?
125.
125문제.
근데 우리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몇 문제인지는 알아요, 그쵸?
네.
그러면 96문제에다가 금요일 문제 합쳐서 125문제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 금요일 거는 125에서 96을
빼야 해요.
어떻게?
빼야 해요.
빼야 해. 그러면 몇 문제일까요?
29.
그렇지. 아, 그러면 정답은 금요일에는 29문제를 풀어야 평균이 한 문제 올라가는 거야, 그치?
네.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어차피 평균 한 문제 올라가려면 여기다가 하나씩 다 더해줘도 되잖아요, 그쵸?
네.
평균이 아까 24였어. 맞아?
네.
근데 여기다가 각각 하나씩 더 더한 거. 그러면 결국에 몇 문제 추가하는 거야?
문제.
월요일 한 문제, 화요일 하나, 수요일 하나, 목요일 하나니까 몇 문제 추가해?
네 문제.
네 문제에다가 금요일 거 하루 더 추가해, 그치?
네.
이렇게 해도 돼요. 어차피 5로 나눠, 공평하게 들어가는 게 평균이잖아, 그쵸?
네.
수를 고르게 하는 게 평균이야. 그러니까 수를 골고루 분배해도 되지.
네.
평균을 한 문제라도 더 높이고 싶으면 한 문제씩 골고루 나눠주면 돼요. 월화수목금. 만약에 평균을 두 문제로 높이고 싶어? 그럼 두 문제씩 평균 나눠주면 돼요.
네.
수를 매일매일 두 문제씩 해도 돼요. 그럼 예제 5번 넘어가요. 괜찮죠?
네.
네. 제비뽑기를 한다고 하네요. 제비뽑기 그냥 그 종이에다가 쪽지에다가 이렇게 접어가지고 그거 이렇게 막 섞어서 뽑는 거 있잖아, 그치?
네.
그걸 제비뽑기라고 하고 그 안에 있는 거 종이 꾸긴 거를 제비라고 하는데 그 제비가 12개 들어있는 상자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를 뽑았을 때 당첨 제비를 뽑을 가능성을 수로 표현하면 2분의 1인 거야.
네.
맞아?
네.
그러면 12개 중에서 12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당첨 제비는 몇 개야?
여섯
6개인 거고. 그 다음에 꽝도 몇 개야?
여섯 개.
6개인 거지, 그치?
네.
그러면 2분의 1일 거니까. 근데 당첨 제비를 뽑을 가능성이 무조건 1이 되게 해야 돼. 그러면 당첨 제비가 아닌 애들, 꽝인 애들 몇 개가 없어져야 돼요?
여섯 개.
6개 없어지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모두가 당첨 제비. 너무 쉬워.
넘어가요.
네.
6번. 민우는 2시간 동안 자전거를 타고 23km를 간 후라고 해요. 그죠?
네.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2시간 동안 23km 갔어. 그치?
네.
우선 요거 체크해놓고 그 다음에 또 2시간 동안 걸어서 7km를 또 갔다고 해요. 그죠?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자전거 타고 간 거고, 그 다음에 또 그 이후에 2시간 동안 7km를 갔어요. 걸어서. 맞아?
네.
걸어서 간 거를 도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총 몇 시간 이동했을까? 총 이동한 시간.
4시간.
2시간에서 2시간 더해서 4시간 이동한 거고, 그 다음에 총 이동한 거리. 자전거를 타고 23km 갔다고 했어, 그치?
네. 네.
그 다음에 걸어서 몇 킬로?
7km.
7km. 그러면 총?
30km.
맞아. 30km 이동했어.
네.
그러면 여기서 1시간 동안 간 평균 거리는 4시간 이동했으니까 4로 나눠요, 그죠?
네.
이동 거리는 얼마나?
30km.
30km, 그치? 잠깐만. 근데 여기서 평균 몇 분이냐고 물어봤네. 이런. 그치, 1분으로 하면, 1시간으로 하면 안 나오겠지. 그럼 4시간이니까 얘는 몇 분이야? 1시간에 몇 분?
60분.
60분. 그거 곱하기 4시간 해서 총
240분.
240분 동안 간 거고요. 그죠?
네.
맞아요?
네.
응. 그러면 평균 찾아주려면 240이랑 30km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정말? 빼요? 어떻게 해요?
나눠요.
나눠야 돼, 그치? 지금 우리가 간 거는 1km 가는데 평균 몇 분이 걸렸냐 이거야, 그죠?
네.
그럼 결국에 30km 가는데 240분 들어갔다는 얘기잖아.
네.
그러면 얘가 1km로 변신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30에서 1km 변신하려면 자기 자신을 나눠주면 되지.
네.
그럼 여기도 30 나눴으니까 여기도 몇으로 나눠야 돼? 그래야 똑같아.
30.
30으로 나누면 돼요. 그죠?
네.
그러면 240 나누기 30 해서 평균 몇 분?
8.
몇 분?
8.
8분. 1km 가는데 8분 걸렸어요. 수업 여기까지. 알림장 확인 꼼꼼하게 해주세요. 알겠죠?